2025년 9월 15일입니다. 제가 이렇게 날짜를 박는 이유는 오늘
아빠 봐봐.
Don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약 10분 후면은 만나기 위해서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기대됩니다. 탱크 오늘 돈 만나는 날이야.
저기 우리 어머니 또 화장실 갔다 슬슬 오시네.
할머니 어딨어? 탱크? 할머니한테 가자. 할머니.
<laughs> 자, 그러면 Don이 도착하면 계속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Don을 만났습니다. 우와.
아, 얘 꼬리 치는데 얘는?
쟤 꼬리 친다 진짜. 이거 봐. <laughs> 탱크야 아가.
가지마, 가지마. 근데 엄마가 안 와봐.
탱크 아가 안아줘.
아,
<laughs> 귀여워.
좋아. 가지마.
<laughs> 어머, 이렇게 붙들고 있어. 아, 예뻐. 아, 예뻐. 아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줌 쌌다. 이리 와, 너. 어이씨.
I don't understand your.
탱크도 꼬리 아주 몇 대 왔다 갔다 하는데?
탱크 아가, 아가. 아가야 해봐. <laughs> 아가. 탱크 아가 예뻐? <laughs> 아가, 아가. 탱크. 애기, 아가, 아가. <laughs> 아가. <laughs> 귀여워. <laughs>
아니.
예뻐. 아가 예뻐? 뽀뽀해줘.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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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
쟤도 혀 어지간히 잘 내밀어.
얘도? 엄마 사진이나 나 찍어. 사진 찍으라고 돈 줬더니 엄마는 뭐. 뽀뽀해줘봐, 뽀뽀. 아, 싫어? 왜? 아가, 아가. 탱크 이리 와, 아가 있네? 돈? 얘가 돈이야. 돈? 어머, 너무 귀여워, 돈. 어머야. 돈.
아이고.
어머, 웬일이야, 엄마. 귀여워. 탱크 코 나왔어, 탱크.
또?
탱크 콧물 나왔어. 탱크 아가 너무 예쁘네.
아가 봐, 아가.
아가. 아이고, 예뻐.
아가 봐.
아가야. 뽀뽀해줘.
또 나왔다, 또.
코 나왔어, 탱크 코. 아니, 괜찮아, 됐어, 엄마.
야, 너도 나와봐, 한번.
그냥.
아, 도망가더라니까?
도망가도 놔둬봐.
야, 탱크 아가랑 놀아. 엄마, 아니, 됐어. 안 닦아도. 아유, 엄마, 팔 조심해.
응?
어디 갈라고? 어?
돈.
아.
네, thank you.
<laughs>
어머머머.
Don,
지네 냄새나니까 거기로 간다.
또 너네 엄마 아빠 인사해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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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귀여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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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거기로 간다.
활동적이네.
응?
활동적이야.
활동적이야. 엄청 힘이 세. 탱크도 가봐. 사진 찍어봐, photo.
아, 아.
활발해. 응.
네.
우와.
나한테 휘 나와봐야 돼.
뽀뽀해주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유, 개구쟁이. 너 저쪽으로 가.
오.
지게 생겼어. 어쭈. 뽀뽀해줘, 탱크가. 야, 저 완전 개구장이다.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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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좋아서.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아이고, 아이고, 너무 좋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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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침 흘리는데, 탱크?
침 흘려? 아이고, 아이고.
가자, 이제.
가자, 빠이빠이 하고. ขอบคุณค่ะ. <laughs> 야, 돈 인사해.
Sometimes ask for the.
<laughs> 야, 너는 엄마 아빠 가는데 뭐가 좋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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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빠이빠이.
이제 너,
<laughs> 이리 와, 돈, 이리 와. 아빠한테 가네. 탱크도 아빠한테 가봐. 돈하고 뽀뽀해. 아빠한테 탱크도 갈 거야? 질투한다, 탱크도. 탱크 좋아? 돈 생기니까 좋아? 아가, 아가, 아가네. 아, 탱크 아가 생겨서 좋겠다. 탱크야, 아가랑 놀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까불이야, 까불이. 돈은 까불이야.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거기도 올라갈 거야. 뽀뽀해줘. 탱크도 뽀뽀해줘. 아가 뽀뽀해줘. 옳지. 아이고, 아이고. 그 지치겠다. 야, 탱크 네가 지치겠어. 빙글빙글 돌고 뽀뽀해줘, 아가. 엎드려 자, 그래. 탱크가 옳지. 너도 앉아, 그래. 앉아. 탱크도 교육 가르쳐. 앉아. 돈도 앉아. 식당. 돈. 돈은 여기서 먹고 탱크는 여기서 먹고. 먹어. 맛있게 나눠 먹어야 돼. 싸우지 마.
뭐가 빨리 오나?
벌써 이제 끝났어. 탱크 거 뺏어 먹으려다가 흘린 거 먹어, 돈. 거기 흘린 거. 탱크야, 아가한테 물면 안 돼. 아가 죽어, 그러면.
아, 제가 그동안 경쟁 상대가 없어서 그랬던 거예요.
흘린 거 먹고 있잖아, 그래도. 이거 빨아먹어, 깨끗이. 하나 남은 거. 왜 네 거 먹고 왜 오빠한테, 누나한테 왜 가서 그래, 바보처럼. 자기가 여기 쑥 들어오는 거 봐. 탱크 맛있게 먹었어? 응, 거기 흘린 것도 먹어, 탱크가. 먹어, 그거.
Don. Don.